지금 Reddit 보니까 지금 난리 났어요. Data Autofill Custom Option, where did it go? 이러면서 아, 이거 안 돼. 너 그러지 마. 난리가 났어요. 다들 방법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서 계속해서 캔바 API 열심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Magic Little Kits, Magic Little Kits, Magic Little Kits, making dreams.
안녕하세요. 푸르공입니다. 캔바 템플릿 이제까지 잘 활용하셨는데 여기 Data Autofill에서 custom 메뉴가 얼마 전에 사라졌습니다. 이게 사라지면은 사실 이 템플릿을 만들어서 여기는 데이터다, 여기는 데이터 2다, 여기는 데이터 3이다 이런 식으로 binding 작업이 안 됩니다. 그런데 제가 조사를 해본 결과 아직까지도 요거를 우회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요걸 어떻게 다시 활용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템플릿을 하나 준비합니다. 기존의 디자인을 하나하나 완성하셔도 좋지만 이렇게 주어진 템플릿을 활용하시면은 조금 더 빨리 디자인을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템플릿을 원하시는 걸 하나 찾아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원하시는 템플릿을 찾으셨으면은 Customize this template을 클릭합니다. 자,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이 텍스트 두 개를 한번 변경한다고 가정을 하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기존과 같이 좌측에서 Apps를 클릭하시고 Data Autofill 이라고 검색하셔서 클릭을 합니다. 그럼 기존에는 custom이 있었지만 지금은 CSV 혹은 엑셀밖에 보이지 않는데요. 요거를 그대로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준비하신 아무런 CSV나 한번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데이터를 한번 준비를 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텍스트를 클릭을 하시면 Connect Data라는 메뉴가 활성화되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nnect Data를 클릭을 해서 데이터를 아무거나 아무거나 괜찮아요. 다 binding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하나만 연결을 하신 다음에 Continue 한번 해볼게요. 되는지 안 되는지. Generate Design 하면 새 창이 열리고 이렇게 Text 1, Stay tuned 이렇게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텍스트 1이라고 이렇게 블럭이 잡힌 거 보이시죠? 여기서 이 디자인을 브랜드 템플릿으로 한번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라도 데이터가 binding 된 상태가 준비가 되었다면 우측에 있는 share 버튼 클릭을 하시고 여기서 뭘 하시냐면, 아이고, 여기서 여기서 뭘 하느냐? See all, see all, 그 브랜드 template 있어요. 브랜드 template으로 변경을 합니다. 디자인을 한번 데이터를 binding을 하시고 그 디자인을 다시 브랜드 template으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브랜드 template을 하시고 폴더를 선택하라고 하는데 무시하겠습니다. 그 다음을 선택하시면 이 디자인이 브랜드 template으로 이동하면서 하나의 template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 그러면 준비가 다 됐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데이터를 기존과 같이 custom field를 하나하나 binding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점 3개 다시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Edit Brand Template이 있어요. 요걸 클릭을 하시면 브랜드 template 디자인을 변경하는 화면이 뜨는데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Apps 혹은 아래에 Data Autofill을 한번 사용하셨으면 이렇게 뜰 거예요. 클릭을 하면은 자, 텍스트 보이죠? 여기도 One Data Field Edit 이렇게 뜨죠. 이 상태에서 원하시는 다른 블럭을 선택을 하시면 data field 메뉴가 기존의 custom data field binding 하듯이 뜨는 게 보이십니다. 기존과 같이 data field add new text 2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 슬라이드를 복사해서 붙여놓으면 똑같은 텍스트 1, 2가 binding 됐을 텐데 슬라이드 2에서는 얘를 data field 해서 add new text 3 이렇게 하면 하나씩 바뀌겠죠. 얘는 텍스트 4 이렇게 됩니다. 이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미지를 넣고 싶다 그러면 보통 이미지를 바로 넣으셔도 되고 element에서 프레임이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프레임, 이미지 프레임. 그럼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넣으신 다음에 글씨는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이렇게 이미지를 넣으신 다음에 scroll down data autofill 됐죠? 이 메뉴인 상태에서 클릭. 그러면 data field 보시죠? 뜹니다. 다른 메뉴면 안 돼요. Data Autofill이라고 메뉴가 선택돼서 좌측에 Data Autofill이 보이는 이 좌측 패널이 보이는 이 상태에서 원하시는 블럭을 선택하시면 data field 메뉴가 보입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셔서 이미지 1 그리고 add 하면 이미지도 정상적으로 binding이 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확인도 해볼게요. 그래서 publish change, 그래서 디자인 template을 저장을 합니다. 자, 저장이 되었고 그러면 여기 주소에 있는 이게 브랜드 template 아이디란 말이죠. 이걸 복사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지금 캔바 API를 확인할 수 있는 developer 사이트인데요. 그래서 get template dataset. 그래서 브랜드 template에 있는 dataset이 어떤 것을 변수로 지정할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ubmit을 한번 해볼게요. Response text 1, text 2, 3, 4 그리고 이미지 1까지 정확하게 custom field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custom field 메뉴가 없어졌지만 제가 확인한 바로는 제가 기존에 관리하던 모든 브랜드 템플릿을 수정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 말인즉 브랜드 템플릿을 한 번이라도 만드시면은 그 뒤에 자유롭게 필드를 변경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우회하셔서 계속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레딧 보니까 지금 난리 났어요. Data autofill custom option where did it go? 이러면서 아, 이거 안 돼. 너 그러지 마. 난리가 났어요. 다들 방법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서 계속해서 캔바 API 열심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Make 기술 파트너 푸르공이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Magic Meal Kits, Magic Meal Kits, Magic Meal Kits, making dreams. Magic Meal Kits, Magic Meal Kits, Magic brings what it means. Magic.